네, 안녕하세요. 가브리아스입니다. 오늘은 포켓몬TCG커뮤니티 랭킹전 이천십팔 년 결승전을 해설 중계해드릴 거고요. 해설을 맡은 가브리아스입니다. 대회가 있은 지 약 한 달 정도 지나가지고 지금은 이제 팩이 하나 더 나와서 이제 환경적으로는 좀 다를 수 있는데요. 그래도 일 년에 한 번 있는 대회인 만큼 의미 있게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참고로 환경은 다크오더까지의 환경이었습니다. 이때 두파판과 루가조로 그리고 지라선의 비율이 굉장히 많았고요. 오른쪽의 선수가 세바스찬 선수, 왼쪽의 선수가 장정인 선수입니다. 그리고 왼쪽 아래에 그 prize 박스가 있는데요. 요거는 바-, 그 각 선수가 반대로 대-, 방향이 되어 있으니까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참고로 양 선수 모두 사용하는 덱은 루가조로 덱입니다. 하지만 세바스찬 선수랑 제이제이아이 선수 모두 조금씩 조금씩 레시피가 달라서요. 이 점도 한번 주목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지금 왼, 오른쪽에 있는 세바스찬 선수는 지금 주니어 부분의 어린 친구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한 실력을 보여주며 해당 대회 결승까지 올라왔고요. 장정희 선수 역시 각 대, 여러 번 대회에서 입상을 하는 등 굉장한 선-, 실력을 보여주는 선수입니다. 음, 아니, 지금 막 시작했어요. 네, 지금 prize 박스를 모르고 지금 둬서 예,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네, 왼쪽 아래에 보시면 선-, 각 선수들이 prize에 어떤 카드를 넣고 있는지 아마 보이실 겁니다. 저런 식으로 어떤 prize를 가져가는지, 어떤 prize 어떤 카드가 갔는지 모두 확인을 하실 수 있으니 이 점도 한번 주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양 선수 다 지금 아세로라가 한 장 공통적으로 가 있고요. 네, 경기 시작했습니다. 선공은 장정희 제이제이아이 선수가 시작하겠습니다. 네, 루가조로답게 첫, 첫 턴부터 빠르게 마-, 수만 이제 많이 들어간 볼을 활용해서 포켓몬 세팅하는 모습인데요. 루가조로 미러매치에서 가장 중요한 게 그 루가루암 지엑스에게 에너지를 두 개 붙여가지고 빠르게 이제 상대방 조로아크를 약, 약점으로 한 번에 기절시키는 게 중요한데요. 지금 그를 위해서 네스트볼로 지금 암몽이를 깐 상황입니다.
조금 흥미, 흥미로운 점은 양 선수 지금 벤치에 있는 암멍이의 버전이 다릅니다. 정, 제이제이알 선수가 사용하고 있는 암멍이는 그 로켓단 덱에 들어있는 암멍이, 그리고 오세, 세바스찬 선수가 사용하고 있는 암멍이는 금단의 빛에 나오는 암멍이입니다. 두 암멍이 모두 에이치피는 칠십이지만 기술이 달라서 그 이제 서, 사, 선수마다 이제 사용하는 게 다른데요. 네, 하이, 하이퍼볼까지 사용해서 이제 덱, 덱을 압축하고 이제 다시 난철을 사용해서 다시 헨, 이제 손패를 보충해서 이제 할 수 있는 플레이를 더 늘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솔, 손패에 얼핏 메타몽하고 슈퍼볼 정도 보이고 있는데요. 어, 턴을 맞췄습니다. 네, 세바스찬 선수 바로 네스트볼 사용하고요. 네, 제가 지금 별로 상태가 안 좋아서 좀 많이 더듬더듬 거릴 것 같습니다. 네, 네스트볼로 메타몽 프리즘 스타 알았습니다. 그리고 암멍에게 미리 에너지를 하나 더 붙여놓고요. 네, 릴리 사용했습니다. 첫, 플레이의 첫 턴이므로 여덟 장까지 들어갑니다. 네, 벤치에 조로아를 깔았고요. 네, 바로 하이퍼볼 사용합니다. 쿠즈마와 네, 풍엔란을 trash합니다. 보통 루가조로의 풍엔란을 사용한 선수가 그렇게 많지가 않았는데요. 세바스찬 선수는 되게 특이하게 교체를 위해서 풍엔란을 이제 사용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요 루가조로 미러매치에서 굉장히 이제 루가럼이 중요한 만큼 암몽, 암몽이를 이제 두 마리 모두 깔았고요. 마샤도 피장파장을 사용해서 이제 양 선수 모두 네 장씩 멀리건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제이제이알 선수 입장에서는 아까 손패가 굉장히 좋았어서 이제 조금 아쉬운 부분이겠지만, 세바스찬 선수 입장에서는 이제 서포터를 사용하고도 이제 다시 패가 더 이제 새로운 패가 들어오기 때문에 이제 하시는 플레이가 더 마-, 많아지고 있습니다. 많아지기 때문에 이제 훨씬 이제 조-, 약간 한 턴에 서포터를 두 번 사용한다는 느낌의 이제 플레이가 되겠습니다.
네, 턴을 마쳤고요. 장정희 선수의 차례입니다. 네, 슈퍼볼 사용했습니다. 덱 위에서 일곱 장 보고 그중에 포켓몬 한 장 가져옵니다. 이제 여기서 가장 좋은 거는 이제 지금 벤치에 있는 암몽이가 루가룸을 진화하거나 이제 어떠한 포켓몬을 이용해서 지금 벤치에 있는 저 암몽이, 에너지를 달고 있는 암몽이를 이제 기절시키는 게 가장 좋은 플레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렇지 않으면 이제 다음 턴, 이제 이번 턴에 만약에 조라크를 진화시켜두면은 다음 턴에 이제 세바스찬 선수의 벤치에 있는 암몽이 에너지 하나와 이제 루가룸을 잘 이제 진화시키고 이제 발톱 베어 가르기로 약점으로 이제 바로 이제 두 장을 뺏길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네, 장정희 선수 슈퍼볼로 루가루암 지엑스를 가져왔습니다. 네, 루가루암 지엑스 진화시켰고요. 그러면서 에, 선패에서 에너지 하나 붙이면서 네, 암몽이를 끌고 나오는 모습입니다. 조금 아쉬웠던 점은 더블 부색 에너지를 붙였더라면은 G, 굳이 지엑스 기술을 사용하지 않, 않았어도 암몽이를 쓰러뜨릴 수 있었지만 선패 없었나 봅니다. G, 지엑스를 사용하여 상대방의 암몽이를 쓰러뜨린 모습입니다. 네, 프라이즈는 릴리를 가져왔고요. 네, 세바스찬 선수 조라되면서 턴 시작합니다. 네, 암몽이에게 다시 에너지를 붙이면서 두 번째 루가룸을 준비하는 모습입니다. 네, 카피나 원더터치 사용합니다. 덱에서 원하는 서포터 한 장을 손패로 들고 옵니다. 네, 난천을 가져오는군요. 아까 마샤도를 사용하고 나서 손패가 별로 늘어나지 않아서 아마 손패를 보충하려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음? 네, 조라, 조라를 조라크로 진화시키고요. 거래 사용합니다. 죄송해요. 지금 제가 후원이라 그 팔로우를 못, 못 읽어드려가지고. 네, 조라크에게 이중에서 붙이려고 하지만 이번 턴에는 이미 암몽에게 에너지를 붙인 상태였죠. 자, 벤치에 있던 메타몽을 포푸니라로 진화시킵니다. 그러면서 턴을 마쳤고요. 네, 장정희 선수 벤치 포푸니 내려놓습니다. 스타디움 벌판을 깔고요. 릴리 사용해서 육두로 보는 모습입니다. 아마 이제 최대한 핸드를 이제 선패를 줄이려고 이제 아마 스타디움과 이제 포푸니를 내려놓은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또 다시 스포브를 사용합니다. 네, 포푸니라를 가지고 손패를 들고 오고요. 네, 상당히 고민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하이퍼볼 사용합니다. 지금 그리고 아까 장정희 선수가 계속 벤치를 세 장으로 지금 유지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상대방이 이제 에너지를 하나 달고 있는 암몽이가 있기 때문에 혹시나 이제 그 상대방 루가르암의 데스로그 지엑스로 자신의 루가루암이 기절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지금 이제 반치를 이제 네 장 이상으로 늘리고 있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 장 이상이 되어버리면 한 번에 죽기 때문에 지금 세 장으로 유지를 하면서 이제 자신의 아, 루가루암 지엑스도 지금 기절하지 않도록 지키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거래 사용합니다. 네, 루가루암에게 에너지를 하나 더 붙이면서 발톱 베어 가르기로 상대방 조로아 기절시킵니다. 네, 서-, 이제 남, prize는 육 대 사가 되었습니다. 네, 세바스찬 선수 앞, 카프나비나를 앞으로 내보냅니다. 네, 카프나비나에게 이중무색 에너지 붙이고요. 네, 난천 사용하여서 다시 손패를 보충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괜시리 이제 앞으로 조로아크가 나가서 이제 루가루암에게 한 대를 치는 것보다 약점, 이제 최소한 이제 루가루암에게 약점이 잡히지 않는 나비나를 이제 앞으로 내보내면서 이제 에너지 드라이브를 사용하여 이제 기술을 의 데미지를 줄여놓은 것으로 보입니다. 네, 거래를 사용하고요. 네, 에너지 드라이브를 사용해서 백이십 데미지를 주는 모습입니다. 다시 장정희 선수의 턴 차례입니다. 네, 조로아크의 거래를 사용하여 볼장인을 버리고요. 아까 암몽이를 잡는데 지엑스 기술을 사용했기 때문에 앞에 있는 지금 나비나를 한 번에 기절시키는 것은 조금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장정희 선수가 어떤 플레이를 보여줄지 좀 기대되는데요. 네, 하이퍼볼을 사용하여 네, 두 번째 조로아크 지엑스를 가져옵니다.
네, 조라크 지엑스의 거래 사용합니다. 사실 이 미러매치에서는 한턴 한턴 에너지를 붙이는 게 굉장히 중요한 싸움인데, 어, 지금 장정윤 선수는 네, 굳이 에너지를 붙일 필요가 없다라고도 생각될 정도로 지금 필드가 완성되어 있긴 한데, 그래도 앞, 다음 턴에 앞에 있는 루가루암 지엑스가 기절을 해, 해버리게 되면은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상대방의 루가루암 지엑스를 이제 한 번에 기절시키거나 이제 하, 하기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 필드여서, 네. 또한 그리고 아까 포푸니에서 지난 포푸니를 버린 상태이기 때문에 거래로, 네, 아세로라를 사용해서 네, 손패로 회수하면서 이제 루가루암 지엑스를 지켜나가는 모습입니다. 네, 나비나에게 똑같이 이제 떨무색 에너지를 붙여서 에너지 드라이브를 치려는 것 같네요. 음, 굉장히 유리했던 장정희 선수의 필드가 살짝 약해진 것 같습니다. 네, 이대로 에너지 드라이브 팔십 데미지를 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prize를 뺏기지 않으려는 선택지는 네, 좋, 좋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네요. 네, 조라크 특성 거래 사용합니다. 네, 지금 손패에는 에너지가 일단 있는 상황이고요. 음, 포푸니라에게 에너지를 붙이고 구해머리 때까지 붙여서 이제 상대방 나비나 지엑스를 한 번에 기절시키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손패에 아세롤라까지 있었으면 정말 좋았을 것 같은데 이, 있는지는 모르겠네요. 네, 스폴 사용합니다. 네, 손패로 루가루암 지엑스를 들고 오고요. 현재 지금 포푸니라의 지금 기술의 데미지가 상대방 지금 필드에 특성 있는 몬스터가 지금, 하, 지금 조로아크 두 마리, 나비나 한 마리가 있어서 지금 백오십에 구에머리띠 백팔십, 그리고 지금 스타디움의 효과로 백구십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떨색 에너지 떼고 후퇴하고요. 네, 포푸니라의 악의골레로 백구십 데미지로 카프나비를 기절시킵니다.
네, 다시 장정인 선수의 차례입니다. 네, 거래로 이제 메타몽 프리즘스타를 버리게 되고요. 프리즘스타 카드는 이제 trash로 가지 않고 로스트 존으로 가게 됩니다. 네, 음, 아, 거래군요. 거래를 사용합니다. 분명 이 그 초반까지만 해도 굉장히 유리해 보였던 장정인 선수의 필드가 지금 상대 이제 세바스찬 선수의 이제 퍼프니라의 등장으로 굉장히 지금 약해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바스찬 선수 쪽에서는 지금 역전을 한 상황인데요. 그래도 지금 포푸니라의 에이치피가 구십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 벤치 포켓몬을 좀 더 내려놓고 이제 조라크의 라이어피트로 기절을 시킬 수는 있지만 이제 그렇게 될 경우에는 이제 다음 차례 세바스찬 선수의 지금 벤치에 에너지를 하나 달고 있는 암몽이 있기 때문에 이제 루가룸을 진화시키면서 이제 에너지를 하나 더 달면은 이제 약점으로 조라크가 기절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되게 신중한 플레이를 요구되는 상황입니다. 네, 네스트볼을 사용하여 조로아크를 한 마리 벤치 내려놓고요. 네, 암몽이를 내려놓는 모습입니다. 네, 지금 네, 앞에 있는 조로아크 직색의 이, 더블, 이중무색 에너지, 네, 더블무색 에너지 달았고요. 네, 포푸니라를 기절시키, 라이어피트로 기절시키는 모습입니다. 네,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은 플레이가 가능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세바스찬 선수 암몽이 배틀필드를 내보냅니다. 네, 지금 솔패, 손패가 지금 조금씩 조금씩 보이고 있는데 아, 루가루암 지엑스와 더블무색 에너지가 지금 모두 있는 상황인 것 같네요.
지금 장정인 선수, 아니, 제이제이아이 선수 입장에서는 다음 턴에 만약에 루가루암 지엑스가 나온다면은 저 루가루암 지엑스를 한 번에 쓰러뜨릴 수 있는 방법이 포푸니리를 포푸니리로 진화시켜서 악의 굴레를 사용해서 이제 기절시킨 방법밖에 없는데, 아까 trash를 해버려가지고 이제 탱, 레스큐 탱크를 찾아야 되는 상황인데, 장정인 선수 덱 레시피 잠깐 보자면은 지금 레스큐 탱크를 한 장만 넣, 지금 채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도 지금 손패가 어느 정도 있고 거래가 또 아직 이제 거래가 한번 이제 앞에 있는 게 기절해도 한 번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네, 세바스찬 선수 이제 마비나로 구즈마를 미리 가져온 모습이고요. 네, 루가루암 지엑스로 진화시킵니다. 특성은 사용 안 하시는 것 같네요. 아, 사용하나요? 아, 다음 턴에 이제 루가라, 자신의 루가람이 이제 기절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인 포푸니를 미리 기절시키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더블, 더블무색 에너지를 달아서 네, 발톱 베어 가르기로 기절시킵니다. 네, 남은 prize 양 선수 모두 삼 대 삼입니다. 세바스찬 선수의 좀 특이한 점이 되게 포푸니 라인이 두 장씩 들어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리고 이제 막시, 메시붕도 들어가 있는 상황이어서 이제 미러매치에서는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 강할 것 같은 이제 덱 레시피의 형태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장정인 선수 더블색 에너지가 붙어있는 조라크를 앞으로 내옵니다. 네, 구의 머리띠를 조라크 지엑스에게 붙이고요. 네, 전턴에 내려놨던 암몽이를 루가루암 지엑스로 진화시키면서 특성 블러드아이로 벤치에 있는 데미지가 이미 달아있던 나비나를 끌고 오는 모습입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루가루암 지엑스에게 에너지를 미리 하나를 붙여두면서 다음 턴에는 이제 루가루암 지엑스가 나 싸울 수 있도록 준비를 미리 해두는 모습이네요. 네, 거래 사용합니다. 네, 그리고 암몽이를 벤치에 추가로 내려놓고요. 네, 두 번째 거래 사용합니다.
아, 아까 첫 번째 그랬나 보네요. 네, 다시 지금 이제 장, 이제 제이제이 선수가 좀 더 유리해질 수 있는 이 방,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양 선수 다 손패가 어느 정도 이- 충분히 있는 상황이어서 다음 턴에 이제 어떤 플레이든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네, 조라크 라이엇 비트로 나미나를 기절시키고요. 네, 세바스찬 선수 루가루암 지엑스 앞으로 내보냅니다. 네, 하이퍼볼을 사용하는 모습입니다. 아마 이제 포푸니라를 가져오려는 것 같지 싶습니다. 아마. 네, 그리고 일단 이번 매치에 쓸 수 없을 거라 판단되는 쿠쿠이 박사를 버렸고요. 네, 포푸니라를 가져옵니다. 네, 포푸니라에게 에너지를 미리 붙여놓는 모습이고요. 네, 친구 수첩을 사용해서 trash에 있는 서포터 두 장을 덱으로 돌리, 돌리고 있습니다. 네, 다음 턴에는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벤치 있는 걸 끌고 나서 기절시킬 수 있도록 구즈마와 난천을 집어넣고요. 네, 저지맨 사용합니다. 양 선수의 플레이어는 모두 손패를 네 장이 될- 되도록 멀리건을 합니다. 네, 조로아크 지엑스를 기절시켰고요. 이제 양 선수의 prize는 일 대 일입니다. 이제 장, 제이제이 선수가 상대방의 이제 포켓몬 하나 기절시킬 수 있는 손패를 뽑았으면은 이제 장정 제이제이 선수의 승리, 못 뽑았으면은 세바스찬 선수의 선수 승리 될 것 같습니다. 자, 저지맨 네 장과 첫 차례에 들어가는 한 장을 포함해서 지금 손패 다섯 장이고요. 더블 모색을 조로아크 지엑스에게 붙입니다. 그럼 일단 이번 턴에 루가라운 지엑스는 움직이지 못한 상황이고요. 네, 지금 붙일까 말까 이제 신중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조로아크 지엑스에게 구의 머리띠를 붙이고요. 릴리 사용합니다. 지금 손패 두 장이므로 여섯 장이 될 때까지 를 뽑습니다. 아, 필요한 파트를 뽑은 것 같습니다. 레스큐 탱크로 루가루암 지엑스를 가져서 블러드아이 특성으로 네, 마샤조를 끌고 나면서 남은 prize 한 장 가져오며 경기가 종료되는 모습입니다. 네, 양 선수의 덱 레시피 좀만 보겠습니다. 자, 제이제이아 선수의 덱 레시피는 그 요 대회가 있, 있, 있기 얼마 전에 있었던 일본 니가타 대회에서 우승한 루가조로와 매우 흡사한, 흡사하다 거의 똑같은 이제 레시피인데요. 그에 반해 이제 세바스찬 선수는 이제 막시, 마시붕도 이제 하나 들어가 있으면서 이제 포푸니 라인이 이제 두 장씩 들어가 있으면서 조금 더 이제 두파팡 매치업을 좀 더 의식한 것으로 보이는 덱 구성입니다. 네, 이것으로 일 라운드 이제 이번 결승은 이제 매치였고요. 이제 일 라운드의 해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